슈퍼맨이 돌아왔다. 나은이가 패션쇼를 선보였다. 25일 방송된 KBS ETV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내가 살맛 나는 이유편으로 꾸며졌다. 박주호의 사랑스러운 딸 나은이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향해 폭풍 애교를 선보였다. 이를 본 도경완은 카메라 삼촌은 무슨 복이냐며 부러워했다. 이어 나은이는 다양한 의상을 입고 패션쇼를 시작했다. 하얀 드레스부터 청순한 핑크 원피스, 블링블링한 옷까지 입고 모델 뺨치는 포즈를 취해 보였다. 어떤 옷도 찰떡같이 소화하는 나블리 나은이의 모습이 엄마 미소를 유발했다.